오늘 의상 쩔어? <laughs> 섹시하지? <laughs> 언니 노브라예요 이러는데 왜 이래. 익숙할 때 됐잖아. 이 옷 입고 클럽 가면 딱인데, 그치? 이 옷 입고 클럽 가도 약간 괜찮을 것 같아. 이쁠 것 같아. 섹시하고 약간 노브라로 가야 돼, 이 옷은. 노브라로 가야 약간 좀 가슴이 약간 시스루로 보이면서 약간 좀 섹시하면서 약간 좀 그럴 것 같아. 나 솔직히 이 옷에는 브래지어를 입으면 약간 덜 섹시해 보여. 그냥 평범한 티가 됐을 거야. 근데 노브라로 입으면서 뭔가 좀 섹시하고 가슴 라인이 그대로 보이면서 <laughs> 느낌 아니까. <laughs> 오늘 패션은 어떤 컨셉인가요? 아, 오늘 패션이요? 오늘 패션으로 얘기할 것 같으면 나의 가슴은 노브라인가 브라인가 짜릿하고 꼴리는 패션이에요. 꼴 패션이라고 일명 아세요. 일명 꼴 패션. 여러분들도 따라하세요. 노브라. <laughs> 아우, 난 너무 좋은 것 같아. 바지는 이거 입었어요. 바지는 그냥 평범한 거 입었어요. 바지는 어차피 안 보이니까. <laughs> 아, 왜냐면 막 바지까지 막 이쁜 거 뭐하러 입어. 어차피 상반신밖에 안 보이는데. 어차피 잘려서 상반신밖에 안 보이잖아, 우리. 바지까지는 신경 쓰지 말자. 그냥 상의만 봐줘. 그럼 보이는 것만 이쁘게 입으면 돼. 앉아주세요, 진짜. <laughs> 나 살 좀 빠졌어. 응. 요즘 살 빠졌다 그러는데. 빠지지 않았어요? 배는 보지 말고. 빠지지 않았어요. 지금 어딜 보시는 거예요? 변태예요? 경찰 아저씨! 아우! <laughs> 귀 찢어지는 줄 알았어? 너네가 알아서 줄여. <laughs> 귀찮아. 내가 너네를 위해서 목소리까지 내가 조절해줘야겠어? 귀 좀 파. 귀에 있는 내용물 좀 나오라고 소리 지른 거야. 너네 귀 청소하라고. <laughs>